아침긍정확언 십오 일차. 저녁에 계획해놓은 나의 일정을 지키지 못했다. 나와의 약속을 지키지 못한 것에 대해 다시 한번 반성한다. 오늘은 나의 하루 일과 중 저녁 일정을 꼭 지킬 것을 약속한다. 일. 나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. 이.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. 삼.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갖는다. 사. 아침 긍정화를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. 오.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매일매일 몇 번씩 외쳤다. 그럼 다 이루어졌다. 육. 경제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. 부자들의 디엔에이가 솟아났다. 칠. 영어로 아침 긍정을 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. 팔. 나는 저녁 일곱 시까지만 먹는다. 나는 소식한다. 나는 건강하다. 구. 나는 나의 직업, 가치를 전 세계적으로 알리는 인물이 됐다. 십. 이런 생각을 퍼내는 해답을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베스트 일 위가 됐고 전 세계로 영어로 번역되어 수천만 부가 팔려나갔다. 그리고 난 공연과 동시에 나의 해답을 전 세계에 돌아다니며 알리게 되었다. 십일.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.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려면 내가 그만큼 노력을 해야 된다. 저녁에도 피곤하지만 남들보다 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을 다짐한다.